오늘은 고기 포자만두 1,000원짜리로 군만두를 해 먹을 거예요. 일단 전자레인지에 3분 동안 데펴줬습니다. 전자레인지에 3분 동안 잘 데펴줬습니다. 이것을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구워줄 거예요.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만두를 올려놔 줬어요. 약한 불로 구워주겠습니다. 이렇게 굽다 보면은 노릇노릇해집니다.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주세요. 뚜껑을 닫고 구워주면 더 좋아요. 자, 드디어 완성됐습니다. 드디어 완성한 1,000원짜리 군만두. 와, 드디어 다 완성해서 예쁜 접시에 올려놔줬어요. 따뜻하고 맛있는 바삭거리는 군만두. 1,000원짜리 군만두 치고 아주 실속 있죠. 한번 먹어봅시다. 아주 뜨거우니까 호흡 불어서 한 입. 속이 아주 꽉 찼네, 꽉 찼네. 뜨거워. 아, 맛있다.
이렇게 해서 먹어도 참 맛있어요. 맛있다. 저는 이제 편하게 먹을게요. 여러분들도 맛있는 만두 드세요. 바이바이.